자, 우리가 누구?
자, 우리가 누구? 박성은, 정다솔.
우리가 누구? 정다솔! 저희 지금 어디에 왔죠?
바로 제주에 저희가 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 많고 많은 돌과 이 머리만 봐도 알 수 있는 이 바람. 바로 아, 이분들이 지금 제주에 와 있구나.
와,
한눈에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맞아요. 우리가 바로 제주 맛집을 찾아서 왔는데요. 양식장을 직접 운영하시는 30년 된 초밥집에 저희가 한번 찾아가 볼까 합니다.
광어초밥? 그러면 양식장으로 고고!
아, 와,
야, 이거 진짜 크다.
나 광어가 저렇게 빠른 거 처음 봐. 광어 이렇게 원래 빨라?
야, 움직여, 움직여. 사장님 저기 계시다.
아, 야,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와, 아니 나 이렇게 광어가 큰 줄 몰랐어.
원래는 수족관에 이렇게 키우잖아요. 근데 이렇게 3,000평까지 양식장을 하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수족관에서는 그 물이 바닷물처럼 깨끗지가 않잖아요. 깊은 물속에서 사는 광어거든요. 바닥에서 살지 이게 떠다니는 광어가 아니니까.
매일 아침마다 직접 오셔가지고 이렇게 한 마리씩 잡으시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여기서 잡아다가 초밥을 만듭니다.
와.
와, 갓 잡은 생선을 저희가 바로 맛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아, 그렇죠.
와, 네, 그럼 나중에 가게에서 뵙겠습니다.
알았. 예, 예, 예.
초밥집이 바로 저희 왼편에 있네요.
여기구나. 아까 그 양식장에서 잡은 생선을 여기에서 이제 바로 먹을 수가 있는 거지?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와.
오, 맛있는 냄새.
맛있는 거 진짜 많아 보인다.
오, 주방도 너무 예쁘다.
아,
우리 뒤에도 지금 어르신분들이 다 식사를 먼저 하시고 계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그렇게 맛있다고 소문난 맛집 맞나요?
네, 이 근처는 이 가격 주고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장소가 이 근처는 별로 없어요.
나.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도 한번 맛있는 메뉴를 잘 골라가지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렇게 현지인이 다니는 곳을 와야 돼. 그래야 이렇게 저렴하고 맛있는 거를 다 먹을 수 있지.
여기 다 둘러보기만 해도 주변에 거의 약간 주택가고 이런데 찾기 조금 힘들 것 같은데?
맞아. 맞아. 그 동네 맛집. 딱 그런 느낌인데?
맞습니다. 예.
동네 맛집.
잘 오신 거예요.
<laughs> 네, 우리 한번 자리에 앉아볼까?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나 배랑 등이랑 지금 붙었어. 보여? 나 종이장 같지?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은데.
사실 지금 이미 배가 불러 있어.
나가자.
<laughs> 이미 불러 있으니까. 야, 근데 메뉴판 봐봐. 뭐 악어 가죽이야? 나 깜짝 놀랐네.
이거 내 클러치인데 무슨 메뉴판이야.
뭐가 많네, 많네.
많지, 많지. 골라봐, 골라봐.
우리 광어 잡는 거 보고 왔었잖아.
아까 광어 얼굴 모사도 하고 막 했었잖아.
아, 요거? 나 그냥 모든 초밥 하나 해보면 좋을 것 같고.
그치, 그치.
냉모밀, 온모밀이 또 유명하대.
사장님, 저희 주문할게요.
예.
아니, 사장님 가격이 어쩜 이렇게 다들 저렴한지 저 휴게소인 줄 알았잖아요. 무슨 일이에요?
와우, 진짜 싸.
두 부부가 하기 때문에 인건비가 안 들어가요. 그래서 싸게 드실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우동 하나랑 저희 냉모밀이랑 그리고 모든 초밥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아니, 우리 먹기 전에 일단 사장님한테 뭐 여쭤보고 싶은 것 좀 여쭤봐도 되나요?
빨리 빨리.
네. 예.
이거 광어 초밥, 뭐 이렇게 연어 초밥, 이렇게 초밥 만드실 때 요거는 진짜 중요하다. 이런 게 있다면?
광어는 어떻게 숙성시키냐에 따라서 맛이 천차만별로.
오, 숙성.
이런 연어나 새우 같은 거는 신선도.
그러면요, 여기에서 지금 광어가 몇 피스예요?
잠시 먼저 맞춰볼게요. 나는 광어 2개.
정답은 6피스.
아휴, 다솔아 먹자 이제 먹자. 나 많이 기다렸다.
나 바지 풀어도 돼?
야, 벗어라 <laughs> 벗어라.
우리 광어 하나 먹어보자. 와, 이거 회 두꺼운 거 봐. 와, 대박.
야, 초밥이 회가 더 이렇게 쭉 길게 내려오는 게 명품 초밥이라고 들었어.
와. <laughs>
장인의 손길 들려요? 장인이라고요.
아.
이게 왜 이렇게 돼?
여기 오셔야 돼, 진짜로.
와, 진짜 맛있다.
난 이 초밥이 너무 없어지는 게 너무 먹을 때마다 새롭지?
이 광어가 특히 다른 생선보다도 약간 밀도가 높은 느낌의 그런 생선살의 느낌 알아?
응. 지방질이 좀 낮고 단백질이 엄청 높은 그런 어종이에요.
응.
그래서 단백질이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식감이 나오는 거예요.
왜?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하고 그 조직감이 지방이랑은 다르죠.
그치.
지방은 우리 배만 만져봐도 알잖아요. 흐물흐물하고 입에서 진짜 사르르 녹아서 없어지는데, 그래서 지금 연어를 먹어보자 말이었어.
과연 또 사르르 없어질지.
알았어, 알았어.
어때, 어때?
이미 없어.
입에 있는데 무슨 소리야?
아니, 이게 지금 내가 이렇게 딱 넣었거든? 연어가 그냥 양 옆으로 이렇게 싹 반만 있어. 무슨 의미인지 알겠지? 지금 이렇게 인정. 끝났지?
그거 인정. 밥이랑 그냥 입에 넣자마자 그냥 연어의 형체가 있었냐는 듯이 없어지는 그, 진짜 사르르 녹아서 없어지는?
아니, 무슨 말이 더 필요해? 이걸 먹으면서? 그냥 와서 먹어요. 나는 근데 이 초밥 중에서도 나는 이런 새우 이거 그을린 거 처음 봤어.
오케이, 가자. 새우 미디움 <laughs> 레어예요? <laughs> 이게 진짜 안에 새우 요거 씹는 게 알이 막 톡톡 터져. 새우 맛이 더 많이 느껴지는데 먹다 보면 이게 밥이 살짝살짝 이 사이로 막 들어와.
드디어 이 마지막 피스 하나가 남았으니까 승부차기 가위바위보 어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맛있어? 어? 아, 나 방금 소리 들었어.
오늘만큼 이렇게 가위바위보를 내가 잘했다고 생각한 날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나는 우동, 너는 모밀 이렇게 나눠서 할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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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메밀이 약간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은 무가 약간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무를 갈아서 같이 먹었을 때 그 소화를 조금 더 도와.
나 사실 내가 진짜 냉모밀 진짜 사랑하거든. 알죠, 알죠. 나 아까 오기 전부터 내가 냉모밀 진짜 사랑한다. 내가 그렇게 말했잖아. 알지, 알지. 시원해? 우동도 먹어봐. 이 면이 간이 그냥 다 뱄네. 아니, 말하라고요, 나 먹을 때. 말해요, 말해요.
나 또 한 번만 더 먹어볼게. 나 이 유부도 너무 맛있다.
내가 투입하는 게 아니야.
입으로?
얘가 들어오네.
그냥 목으로 그냥 넘어가?
응. 어떡해. 이렇게 부드러운데. 그냥 이렇게 들어오지. 아, 입안으로 들어갈게요. 하고 들어온다고. 근데 약간 아까 고추가 들어갔다 했지. 칼칼하네. 딱 진짜 이런 비 오는 날 생각나는 거. 국물이? 아, 다솔 씨 해줘야지. 아, 티키타카. 국물이?
<laughs> 끝내줘요.
아, 와, 진짜 잘 먹었다.
너무 배불러. 우리 이렇게 또 마무리하기 좀 아쉽잖아?
그치?
게임을 하자.
그렇지.
클로징 멘트 따기로 해가지고 투표를 못 받은 사람이 우리 아까 전에 그 광어 양식장 다시 들어가가지고 광어 잡고 있는 거.
아, 자신 있나? 자신 있나?
나 오늘 난리였잖아. 오늘 나의 세상이었거든. See? 광어, 모밀스, 라키오스. 총괄적인 이 맛 평가에 대해서 다솔 씨가 먼저 해주세요.
정말 행복한 음식 먹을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락교 락세이 락교 락세이 하고요.
그리고 이 모밀, 냉모밀 해요. 어디 가서 맛볼 수 없는 진한 쯔유 바로 여기입니다. 그리고 광어 여기서밖에.
지금 4줄이고요. 살아있는 광어를 성은 씨가 직접 손으로 잡아보는 벌칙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어머 미안해.
자, 이렇게 팔딱팔딱 뛰는 진짜 신선한 광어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라고요? 저희 아나테이너 월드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오늘의 쿠키.
아, 나는
이거 먹다 이거 먹다 진짜 또 약간 다르지?
아니 이거 먹을 때 이게 진짜 맛있는데
그러니까 냉탕 갔다 온탕 갔다 냉탕 갔다 온탕 갔다 이런 느낌?
목욕탕 맛이네.
깔맞춤 광어! 옷이랑 깔맞춤 광어!